아, 잘 보세요 이러는데. 오, 시턴 들어가나?
어, 저 온라인인데 템 다 빨렸으면 좋겠다, 그냥.
형, 왜 그래? 어, 들어왔대.
우와, 들어왔어.
진짜로? 오, 오, 들어왔다, 들어왔다. 죽었다. <laughs> 근데 죽었다.
근데 죽었다. 아, 근데 들어갔네.
안쪽에 터렛 있는 것 같은데, 그러면? 이제 집안이 잘 안 보인다. 힘들다.
어, 오, 색깔 뭐야?
이 앞에 런 가능하냐? 런? 런 각 나와?
영각 안 나와. 용암이라서 맞아.
아니, 앞에 저 하나 부시게.
한번 해봐. 난 안 된다 그럴게.
가자. 안 된다.
난 갈래.
근처도 못 간다.
<laughs> 빠른 포기. 빠른 포기 좋아. 어, 런 한 번 더 보여주나? 1초 뒤? 오호, 간다.
도대체 밥 없다.
들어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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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다.
아, 저 텔포로 하는 거 좀 빨리 죽여야 돼.
아, 들어갔어, 안에?
여유로운. 아, 들어갔어.
어디로 들어간 거야?
있어, 있어. 그러니까.
우리 프테라가 갈지 못.
약간 위에 뚫려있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, 위에 다 뚫려 있어.
뚫려있는 거 아니야?
화면 공유해봐, 화면 공유.
어, 좋다. 아, 화공. GF 어떡하지?
진짜 여기서 어떡하지?
바주카 사, 바주카. 바주카.
10호 자살.
텔포로 나오는, 오.
빵. 골렘 탄 좀 뺄까?
그래. 근데 골렘 막을 것 같은데. 오, 나이스.
뭐야?
오, 못 터뜨렸다.
10호 한 것 같은데?
오, 야, 뭐 무너진다, 뭐 무너진다, 계속. 뭐 무너진다. 이슬이, 오, 오, 뭐 쏜다, 뭐 쏜다.
오.
어어어어. 잘한다, 잘한다.
뭐. 잘한다, 잘한다.
잘한다, 잘한다.
파파부족 에이스, 파파부족 에이스.
야, 혼자서 뭐가 하는데?
파파부족 에이스, 파파부족 에이스.
와, 계속 터뜨리고 있어.
오,
바주카로.
더 좋아. 잘한다, 잘한다. 어, 포딩한다, 쟤. 뭐, 포딩한다, 쟤도. 쟤도, 오,
야, 우리도 푸테라 있나? <laughs> 나도 가보자. 가고 싶다. <laughs>
프테라가 없어요.
트라 없어.
다 버려.
가지고 와야 되구나. 아,
아니, 아니, 아니. 그, 기동.
푸테라 들고 왔어요.
오.
다 같이 갑시다.
형, 망경 좀 망경.
뭐라, 이거. 안장은 우월 안장.
어, 그냥 가나?
한번 가볼게. 잠깐만. 위치를 모르니까 그냥 위로 올라가서 밑으로 내려가면 되나? 아, 저런 위에 없다고? 한번 가지 뭐, 그냥. 아이고, 씨.
아,
<laughs> 잘못 돌렸다.
했는데,
바로 사망.
근데 했는데,
나 각재고, 마음의 준비 한번 하고, 여기서 시턴.
이거 뭐하노, 다들?
응, 다음. 다음.
응.
아,
너무 늦지 않았나, 시턴이?
아, 짜증나. 나 그만할래. 나 프테라 너무 많이 죽였어. 프테라한테 미안해서 안 되겠다.
아미가 안 잡히지?
추진력을 받고.
이렇게 이제,
어, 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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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어. 들어왔어, 나.
발전기 찾았어요.
일정기, 잠깐만. 내 푸타가 죽었는데, 밑에 뭐 있지?
네. 빌더의 감으로 여러 개 발전기 깰 거야.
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. 일단,
아, 대포,
총알 위치를 찾아봐야겠다.
뭐나?
여기 뭐, 복 갈까 먹고.
이거 안 깔려.
잠깐만.
토드, 토드. 토드 어디?
와우. 일단 다 부셔버릴까?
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하나 여기까지.
토드.
일단 보이는 거 다 부셔볼게요.
있네? 아, 저 포실에 뭔가
왜냐 밑에 거 부셨다가, 잠깐만. 밑에는 안 쏘는데?
뭐야, 저거 터렛 깨진 거 아니야? 하나 저거 박스지? 터렛 없지? 다 깬 거 같은데? 저쪽.
저 왼쪽은 있어, 왼쪽은. 아,
저거 그 테크렉스 들고 와서 부수자.
잘 안 보여서. 와, 총알 봐, 총알 많다.
나 화왕 터렛 빼. 화왕 터렛 총알 빼.
<laughs> 하나 쓰레기 가자, 쓰레기.
어디를 유격하는지 알아야 되는데.
아, 잘못하면 무작위로 하겠는데?
없어. 유격하네, 여기서. 근데 안에 다 텅텅 비었어.
아, 안 되는데. 총알이라도 맞고 가야 돼.
뭐야.
그러네.
뿌려놓은.
사실상 끝났는데? 절벽 부실까, 이제?
다 부숴, 다 부숴.
여기 밑에 터렛 없는,
다 꺼졌어, 터렛이.
네, 여기는 죽었는데, 저쪽에 있는 게 문제인데?
밑에는. 아이고.
빠졌다. 드디어. 가방탈 총.
한 먹어보자.
그라도 들고 가야. 심해금고.
와, 얘 쏜다. 안에 텅 비었어요, 근데. 걔가 템 다 저기 했나봐. <laughs>
터렛만 해도 가같이. 우리 필요한 거만.
그래, 그래.
총알이랑.
쏴! 빵빵빵 쏴. 어.
자야겠다.
그래, 잘아.
자라 고생했다. 얻은 게 하나도 없다.
저거만 이런 거 상처뿐.
어딘가.
이런 건 시간과 노동과
대포알. <laughs>
내일은 메가셀론을 써야지.
때려, 때려. 동, 때려.
파마텍스? 파마텍?
파마텍스? 많이 들어본
어디서 많이 봤.
사막 어디서 많이 봤는데?
이름인데?
저번에 어디 서비스 같이 한 것 같은데, 저거로?
걔네가 내부 진입했을 때 우리가 뒤치기 할 거예요? 아니면 지금 가서 우리가 반대로 밀고 우리가 그 집을 밀어버릴까?
맞다. 어차피 미는 거지.
이미 진입 뒤에서 쌈 싸먹으면 되나?
그럼 우리 빨리 가. 네.
야, 니 털 진짜. 빨리 진짜, 빨리 진짜. 앞에 끌 거 같네.
가서 빨리 포부 올려라. 여기 쓰던 거 금고 요 안에 그대로 있을걸? 여기 전쟁 세트? 여기 올라가서 포부랑 침대 깔고 바로 저거 박아버려.
테크 발전기 어디 있어?
텔포.
아, 귀찮은데, 영아. 이런 거 내가 지키지 마.
40에, 40.
공룡 챙겨갈게 내가.
예, 알겠습니다.
우리 털에 총알은 많잖아, 여기. 만 챙겨. 포실이랑 침대랑 털에 몇 개?
얘네 전초 부실해요. 우리가 포실 키고 뒤에서 뒤치기 하면 돼.
그러네.
저 이건가?
전초 2라 적어놓을게. 전초 2 적어줄게. 전초 2. 털에 붙은 좀 밀어놨어, 앞에까지.
여기 금고 안에 템 싹 다 넣어놨어.
이거 총알 먼저 빼야 할 것 같은데, 우리.
쟤들 사대작 안 돼 있으면 저쪽까지 털은 밀어야 돼.
털에 최대한 앞으로 당기는 중. 여기 바로 앞에 있는 전초 있는 중. 소재 깔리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발전기 깔고. 이슬아, 저 전초 좀 밀어줘.
뭐야. 아이고.
형 뭐해? 형 뭐해? 안 돼.
나 타자마자 죽었어.
얘들 이제 알겠다. 우리 뒤에 있는 거. 이 정도면. 총알 빼고 런 뛰고. 쟤들 나왔다. 쟤들 뛰어나왔다. 쭉 들어갑시다. 사람 붙었다. 사람 붙었다. 사람 붙었다. 사람 죽었고요. 사람 진짜 빨개. 땡겨서 사람 진짜. 사람 진짜 빨았어.
응.
적힌 거. 적힌 사람 진짜 빨았어. 오, 얘들, 야, 얘들 135렙이네.
넌 안 뜨냐?
오, 형, 그리핀이나 거북이 먹었다. 게이드.
어, 나이스.
그리핀 거북이 먹었다. 템 빨았는데. 게이드, 흑제비 개꿀.
나이스 하구만.
흑제비 개꿀. 나이스. 오, 형, 얘들 템 진짜 많이 들고 간다. 맥주 6개.
야, 얘네 뒷문 열려있다. 막 지금 빈몸으로 막 빼는 것 같은데. 거북이 나온다, 거북이.
뺀다.
거북이 온다. 거북이 오고 있어.
나 못해줘. 아야.
총알 근데
존자 구독 바이라는데.
뭐야?
이제 템 다 빼나 보네.
그래서.
템 들고 뺀단 말 아니야? 너 그러는 거야. 거북이 먹네. 살살 먹네, 거북이. 오케이. 이거 테크부터 갈게, 우리도.
간다, 테크검.
조금 가자. 다컷, 오케이, 나이스. 다 죽여, 다 죽여. 사람도 죽여버려.
어.
사람 죽여버려. 털에 다 켰고, 테크 다 켰고, 앞에. 저까지 털에 따라, 우리.
다 부셔. 어.
우리 털 따라. 나이스, 나이스. 와, 860 뭐야? 형, 이제 비켜도 될 것 같은데?
다 부셔, 다 부셔. 어, 좋아.
형, 비켜도 돼.
끝났어. 어, 뺄게. 끝났어, 끝났어.
끝났어, 끝났어. 템 다 빨아, 템 다, 템 다 빨아, 템 다 빨아, 템 다 빨아.
네?
다 빨아, 템 다 빨고 와.
템 다 빨아, 템 다 빨아. 템 빨아, 템 빨아.